근데 우리 아빠
자, 오늘 설명할 건 뭐냐면은 같이 따라해 보세요. 팔 X자
팔 X자 스윙
스윙.
스윙.
자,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넘다가 우리 이제 X자 들어가는 거잖아요. X자, X자. 그렇죠? 근데 선생님 물어볼 게 있다. 선생님 팔이 짧아 길어?
네.
짧아요.
아, 왜 동시다발적으로 짧다고 그러면 어떡해. 조금 짧은 편이죠. 근데 긴 사람은 이게 되기가 쉬워요. 왜냐면 팔이 기니까. 그렇지? 근데 선생님 팔이 짧아도 되는 것을 선생님 보여주겠습니다.
네. 근데 우리 누나 팔 긴데 잘 안 되는데?
알았어요? 어, 알았어. 근데 이제 선생님 보여주겠습니다. 요령이 있어요, 요령이. 요령이 뭐냐면은 팔을 최대한 서로 교차하는 거예요. 알았어요? 이렇게 팔을.
아니 저는 그때 그냥 가운데로 들어가요.
어, 교차하는 걸 해서 보여주겠습니다.
가운데로 다리 가운데.
자, 보고 있죠? 대답해주세요. 보고 있어요?
네.
자, 빠르게 간 다음에 그 다음에 X자 들어가면 돼요. 갑니다. 시작.
와우.
여기까지.